안녕하세요. 우유부단입니다. 제가 raft 초반 생존에 대해 알려드릴 텐데요. 먼저 스크랩 고리로 바다에 떠다니는 쓰레기를 모아줍니다. 저 오크통은 좋은 거니까 되도록 꼭 먹을 수 있도록 해줍니다. 쓰레기를 어느 정도 모았다면 처음 시작할 때 바닥판이 4개니까 모은 쓰레기로 나무 망치를 만들어 바닥을 조금 넓혀줍니다. 그리고 다음 만들어야 할 게 나무창입니다. 조금 있으면 상어가 우리 배를 다 먹어 치울 텐데 상어가 토대를 물 때 나무창으로 찔러 쫓아낸 뒤 나무 망치로 토대를 수리해줍니다. 이젠 먹을 음식이 필요하겠죠? 그때 필요한 게 정수기와 그릴입니다. 상어가 끝에 있는 토대를 무니까 웬만하면 가운데에 만들어주세요. 친구가 있다면 분담을 해서 만드시면 더 빨리 만들 수 있고요. 없다면 저희랑 같이 하실래요? 정수기 사용법은 빈 컵을 만들어서 바닷물을 넣으면 담수로 만들어줍니다. 목이 마르지 않나요? 얼른 드세요. 이제 슬슬 배도 고프지 않나요? 아무튼 고플 거예요. 물고기를 잡기 위해 낚시를 해야 하니까 낚싯대를 만들어줍니다. 잡은 물고기를 그릴에 올려 구워주세요. 연어랑 메기는 작은 그릴에는 구울 수가 없어요. 상자에 보관해주세요. 또 다른 음식으로는 상어 고기가 있는데 상어를 죽이면 얻을 수 있어요. 바다에 들어가 죽은 상어에게 가까이 가면 상어 고기와 머리를 얻을 수 있어요. 상어 고기는 배를 많이 채워주고 상어 머리는 쓰고 다닐 수가 있어요. 상어 머리를 쓰고 다니면 내가 바로 바다의 왕! 상어가 죽었을 때 바다에 들어가 쓰레기를 주우면 더 빨리, 더 많이 주울 수 있답니다. 배를 타고 돌아다니다 보면 섬이 보이실 거예요. 돌을 이용해 만드는 투척식 앵커를 만들어주세요. 초반에 돌은 오크통에서 얻을 수 있어요. 앵커를 던지고 섬에 들어가서 섬 위에서는 나무와 수박, 파인애플, 그리고 각종 꽃들을 얻을 수 있어요. 꽃으로는 페인트를 만들 수 있어요. 이걸로 나만의 예쁜 배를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섬 밑에는 스크랩, 돌, 모래, 점토, 금속과 구리, 해초를 얻을 수 있어요. 초반에 스크랩은 못을 만드는 재료로 이용되고 금속은 상어가 물지 못하게 바닥을 강화하거나 많은 용도로 사용되기 때문에 raft에서 가장 중요한 재료라고 할 수 있어요. 해초는 물병을 만들 수 있고 구리는 나중에 배터리의 재료가 되어 한마디로 버릴 것이 없답니다.
초반에는 모래와 점토를 캐야 제련기를 만들 수 있어요. 모래를 구워 유리로 만들면 판자를 사용하지 않는 정수기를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바다에서 파밍을 할 때 위에 산소를 꼭 확인해주세요. 숨이 막히면 너무 힘들어요. 아, 섬에 갈 때는 배고픔과 갈증을 확인하고 가주세요. 안 하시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 좀 캐다 가자. 안 되겠다. 너 아무것도 없으면 물 없으면 가라.
그래서 가는 중. 예지야, 살려줘.
저거 던지는 거 있나?
나 피가 점점 딸고 있어.
상어 미끼 할까?
어, 야, 이 랍쇼. 나 좆됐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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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oh my god.
아, 한 대 맞았고, 두 대 맞았고, 나 죽음, 나 죽음. 아우, 쉣. 죽었어요.
어딘데?
만약에 친구가 죽었다면 침재류가 있어야 살릴 수 있어요. 죽은 친구를 침대에 눕혀주세요. 눕혀만 주면 알아서 일어날 거예요. 그렇다고 너무 세게 던지지는 말아주세요. 나의 소중한 친구가 아야할 수 있어요. 다음에 그 친구가 저를 안 구해줄 수 있으니까요. 여기서 꿀팁! 초반 식재료가 부족할 때는 죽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이랍니다. 이제 슬슬 쓰레기 줍기가 귀찮으시죠? 그때 필요한 게 포획 그물. 포획 그물을 만들어 배 끝에 설치해주세요. 근데 상어가 배 끝 토대를 기준으로 무니까 포획 그물을 토대로 한 번 더 둘러주세요. 그렇게 안 하시면 상어가 포획 그물을 다 먹어버릴 거예요. 여기까지가 저희가 준비한 raft 초반 생존 영상입니다. 이번 업데이트로 새로 생긴 동물들도 한번 보러 가볼까요? 아, 어머머, 귀여워. 세 마리야.
세 마리.
다 먹으려고?
<laughs> 귀여워, 이래놓고.
<laughs>
아, 맛있겠다. <laughs> 아, 내,
예지 맛있겠다고 해가지고 벌 받았잖아, 지금. 맛있겠다 하자마자 뚝 떨어지네.
아, 나도 해줘. 아, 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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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 저거? 고래, 고래. 우와,
어디, 어디?
우와.
아, 아, 거기로
너무 많이 넘어갔다.
우와, 나는 그건 줄 알았어. 상어 두 마리가 연속으로 있는 줄.
오늘.
어, 가오리, 가오리, 가오리. 저기 가오리.
어디, 어디?
오.
저기, 여기, 여기. 가오리, 가오리.
오, 저 못 죽인다 했지, 까비.
아.
뭐? 때려보진 않아서 모르겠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보시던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하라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줘.